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. 이 임마누엘의 축복은 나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몸담고 있는 공동체를 위해서, 나와 함께하는 어떤 사람들을 위해서, 정말 예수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내게 주어진 삶을 정직하게 신실하게 살고자 하는 그 사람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인 줄로 믿습니다. 우리가 이 축복을 누리려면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아야 합니다. 근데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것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, 그 사람의 삶에 하나님께서 충만한 예수님의 은혜를 주시는 것이고, 그 예수님으로 우리의 삶이 충만해질 때 우리는 그 예수님을 위해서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, 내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심령 되길 원합니다. 내 안에 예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채워주옵소서. 예수님을 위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나를 위해 사는 삶과 예수님을 위해 사는 삶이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를 분별하게 해주시고, 내 안에 충만하신 예수님의 은혜로 정말 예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은혜로 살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해주셔서 그로 인해 나에게 말로 인한 박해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그것을 기쁨으로 여기게 해주시고, 그리고 그 삶의 자리에 임마누엘의 하나님, 실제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, 그 하나님의 은혜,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내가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